요즘 독감이나 코로나뿐 아니라 RSV 감염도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령층과 만성질환자에게는 폐렴, 호흡부전 등의 합병증 위험이 높기 때문에 예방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런 RSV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백신으로 최근 GSK에서 개발한 아렉스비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RSV는 소아에서 흔히 발생하는 호흡기 감염 바이러스지만 65세 이상 고령자나 만성질환자에게도 중증 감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폐렴, 기관지염, 만성 폐질환, 천식 악화, 심지어 입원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매년 수많은 고령자들이 RSV 감염으로 병원을 찾고 있으며 코로나19와 감별이 어려울 만큼 증상이 비슷하기도 합니다. 세계 최초 고령층 RSV 백신 2023년 국내 허가되었습니다. 65세 이상을 대상으로 1회 접종만으로 예방 효과가 있고 예방 효과는 약 5년까지 지속되는 것으로 현재 알려져 있습니다. 중증 RSV 감염 및 하기도 질환, 폐렴 등 위험을 약 80% 이상 감소시킵니다. 접종이 권장되는 분은 65세 이상의 고령자, 만성 폐질환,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나 천식 등을 가진 분, 심혈관 질환, 당뇨, 면역 저하 상태인 분, 요양시설 입소자 또는 고령자와 밀접 접촉하는 보호자 등이 되겠습니다. 주의사항은 1회 근육주사로 접종하며 다른 백신과 동시 접종도 가능합니다. 일시적인 통증, 발열, 피로감 등의 가벼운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나 대부분 하루 이틀 내 호전됩니다. 과거 백신에 심한 알레르기 반응이 있었던 경우에는 접종 전 의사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RSV는 단순 감기처럼 여겨질 수 있지만 고령자에게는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아렉스비 접종을 통해 미리 예방하여 건강한 겨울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